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 용현남 초등학교 팀 칠공주입니다. 저희는 많은 시민들의 인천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인천의 다양한 명소들을 새롭게 꾸며보았습니다. 저희가 만든 인천은 크게 네 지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 근대식 공원인 자유공원이 있습니다. 자유공원을 둘러싸고 있는 개항장 주변, 짜장면 박물관이 있는 차이나타운, 인천 아트 플랫폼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주변을 포함한 해양 박물관을 만들었습니다. 각 지역은 월미 바다 열차로 연결되어 있어서 열차를 타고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만든 마인크래프트 속 인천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인천의 개항장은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개항장 곳곳에는 근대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저희는 개항장 전체를 돌아다니며 미션을 해결하는 방탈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방탈출 게임 미션은 총 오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단계, 장소는 근대박물관입니다. 박물관 안에서 단서를 얻어 인천의 개항을 시작하는 연도 네 자리 숫자를 찾아야 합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순서대로 숫자 레버를 작동시키면 성공합니다. 이렇게 미션에 성공하면 외교 문서를 찾는데 필요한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 미션들은 이 단계 개항박물관에서 청일조계지 퍼즐 맞추기, 삼 단계 제물포 구락부에서 아리랑 음반을 찾아 재생하기, 사 단계 청일조계지 계단을 찾아 청나라 쪽 등불 켜기, 오 단계 미로 끝에 있는 비밀의 상자를 열쇠 네 개로 열고 외교 문서를 찾기입니다. 오 단계 미션을 모두 성공했다면 외교 문서를 들고 제물포 항구에 있는 배를 타서 탈출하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게임에 숨겨진 재미가 많으니 꼭 플레이해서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차이나타운은 인천 개항 이후부터 중국인들이 정착하면서 만들어진 마을로 이곳에 가면 중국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에는 삼국지 벽화거리, 판다 보호소, 판다 맨션 등의 건물을 지었고 탕후루, 공갈빵, 사탕수수 등의 간식도 즐길 수 있도록 간식거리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짜장면같이 생긴 건물은 짜장면 박물관입니다. 각 층에서 체험활동을 하면 스탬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짜장면 박물관 일 층에는 짜장면의 역사와 여러 나라의 짜장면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실이 있습니다. 안쪽 체험실에서는 직접 자신만의 짜장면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자신이 직접 만든 짜장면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고 비밀의 방에서는 그동안 모은 스탬프를 선물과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삼 층에는 짜장면 도서관을 지었습니다.
짜장면 박물관의 별관에는 요리 경연 대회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전국에서 모인 셰프들이 이색적이고 맛있는 짜장면 레시피를 뽐내는 대회가 열립니다. 그 옆에는 짜장면 미로가 있습니다. 미로의 길을 올바르게 찾아간다면 짜장면을 만드는 과정과 짜장면이 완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시관 일 층에서는 최초의 짜장면 레시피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 시절 요리사들의 옷을 입어보기도 하고 요리사들의 회의실, 짜장면 자판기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 느낄 수 있는 작은 중국, 차이나타운으로 놀러오세요.
저희가 만든 마을의 지하에는 해양박물관으로 통하는 해저터널이 있습니다. 해저터널을 걸으면서 해양박물관으로 가다보면 마치 바닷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 듭니다. 해양박물관에는 외벽을 곡선 형태의 통유리로 지어서 내부의 전시물이 바닷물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별이 뜨는 밤에는 바다의 파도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일 층에는 생태 전시실이 있습니다. 한국의 해양 역사와 함께 생태계와 기후 변화에 대한 전시를 통해 어린이들이 바다와 관련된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 층에는 가상현실 체험관이 있습니다. 체험관에서는 심해 탐험을 하며 바닷속 해양 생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은 옛날 일본 우선 주식회사 건축물을 그대로 살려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동은 시민들이 미디어 아트나 영상 편집 등을 배울 수 있는 교육 공간입니다. 시민들은 이곳에서 예술 창작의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동은 예술가들이 작업실로 사용합니다. 시민들은 작가들의 창작 과정을 살펴볼 수도 있고 작가와의 만남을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동은 시민들에게 개방해서 문화예술 실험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야외 공연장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무용, 연극, 음악 공연 등의 다양한 분야의 예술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별관은 총 이 층으로 지었는데 시민들이 참여한 예술 행사 작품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저녁에는 별관 뒤쪽에서 자연과 함께 즐기는 미디어 파사드 작품들이 전시됩니다. 미디어 아트를 교육받은 시민들은 누구든지 자신의 작품을 전시할 수 있습니다. 칠공주와 함께 떠나는 인천 여행이 즐거우셨나요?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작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